이게 제가 앞으로 가요, 어떻게? 그러면 식당으로 먼저 갈까요?
아, 오래. 먼저 가봐요.
네.
뒤에 빵이 좋네. <laughs>
<laughs>
아, 감기 걸렸다면서요.
네. 아직도 감기가 안 떨어져 가지고요.
허허.
콧물 나고 기침 나고. <laughs> 그러면 식당으로 먼저 갔다가 충주 한 바퀴 도는 걸로 할까요?
<laughs> 그래요.
네, 네.
예.
형님, 저 말씀 편하게 해주세요. <laughs> 네네.
<laughs> 알았어요.
<laughs> 와, 오른쪽에 꽃 쫙 폈는데요?
예.
오, 꽃 구경 갔다 오셨어요?
아이, 수능장은 안 갔고.
아, 저도 안 갔어요, 아직. 오?
애들이 이제 다 커가지고 다 각자 놀아서.
아, <laughs> 오늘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이제 며칠 있다가 비 온다 그러던데.
맞아요. 다음 주부터 비 온다고 하니까.
예, 오늘이 마지막인 것 같네요. 바람.
<laughs>
오토바이가 막 밀려나요. 바람 많이 불어서.
오토바이가 커서 그런가? <laughs>
박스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
R1000R 탈 때는 바람 영향 그렇게 못 느껴봤는데, 이거는 엄청 밀려요, 진짜.
우리 네이키드 타던 사람들은 뭐 항상 막 맞으면서 다니니까.
<laughs>
아, 날씨 너무 좋다.
네.
오늘은 미세먼지도 별로 없는 것 같고, 바람이 불어서 그런가?
아, 그래요? 저는 바람막이 하나 입고 오고 그랬어요. 시동 꺼먹었다, 씨.
<laughs> 그 메쉬 잠바 아니에요, 그거?
<laughs> 이런. 네. 내 안에 깔깔이 얇은 거 하나 있어요. 와, 뻥 뚫렸다. 빠져야 돼요.
오케이.
충주 가는 거였지. 충주 가면 차 엄청 많겠죠, 오늘?
많을 것 같은데, 거긴 평상시에도 많잖아?
아, 그래요?
충주댐 거기 갈라 그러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한 바퀴 돌던데요?
응, 그것도 코스 꽤 길다고.
110km인가 그렇던데요? 돌아보진 않았어요. 예, 예.
친구들하고 이제 가면 충주댐 가고 하면은 그쪽 게으른하고 그쪽으로 해서 이제 돌아서 나오고 그랬던 것 같은데, 맨날 다니는 길로만 다녀가지고, 원래 친구한테도 같이 가자 그랬었는데 애기 봐야 된다 그래가지고
아, 안 나오신데요? <laughs> 어쩔 수 없네요. <laughs>
장가들을 늦게 가가지고, 아유.
저는 이번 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만날 기회가 없네요.
에이,
맨날 교대 근무 밤낮도 없고 잘 안 만들어져요.
만들어서 해야지. 캄보디아 갔다 오겠네.
<laughs>
<laughs>
어이구,
어이?
울퉁불퉁한 거 밟으면서
이거 뭐야? 저거 왜 쓰러져 있어?
오씨 깜짝아.
<laughs>
울퉁불퉁한 거 밟으면서 N단 들어갔어요. <laughs> 네.
아, 진짜? 아.
와, 저 표지판 진짜 깜짝 놀랐네요. 저 앞에 딱 봤는데 <laughs> 다 왔는데 1km?
그러니까. 맛집이야, 여기? 와서 먹어봤어?
아니요, 저 처음이에요. 맛집이라고 하던데요.
뭐, 냉면이 어지간해서는 맛이 없을 수는 없는데. 너무 빨리 왔는데?
네, 11시.
<laughs>
여기 도착인데요. 오른쪽에.
여기라고? 이런 길바닥에 있다고?
저기 낙지냉면 써져 있어요.
저기 있네. 써있네.
어디로 들어가야 되나?
소이네. 나 산낙지 냉면. 아, 산낙지 냉면? 낙지 살아있는 건가 그럼?
네, 살아있던데요.
헐. <laughs>
낙지가 비벼주나?
뭐 낙지가 비벼준다고?
네.
<laughs>
살아있으니까. <laughs>
낙지다, 낙지.
여기다 여기.
그렇게 막 활발하진 않은데요, 낙지가.
댐 물문화관. 여기 찍고 갔다가
한 번 들어가면은 그냥 계속 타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한 바퀴? 네. 많이 드세요. 낙지가 비벼줄 줄 알았는데 희마리가 없네요, 애들이. <laughs> 참기름인가? 기름이 좀 많이 뜨네요. 참기름? 괜찮은 것 같아요.
우와 하는 그런 맛은
네네네. 근데 다르긴 다르네요, 맛이. 일반 냉면 맛하고. 고소하고. 애들이 벌써 다 죽었지, 왜?
아, 차 많이 없어야 되는데 다 밥 먹으러 빠졌으면 좋겠네요. 오, 저 오토바이.
오토바이 부대.
와.
할리 아저씨들.
아,
할리하고 삼발이도 있고 뭐 많이 섞여 있네.
충주댐 가나 보다.
그렇지.
여기서 좌회전인데. 아, 오토바이도 많이 오겠네요, 충주댐.
아이, 거기 거의 코스라고 봐야지 여기.
저 할리들 따라다니면 되겠다.
그렇지.
<laughs> 네.
같은 일행인 양.
<laughs> 이야, 멋있다. 저도 이렇게 가까이선 처음 봐요. 이거는 몇 킬로까지 나갈라나? 이건 자동차인가 오토바이인가.
그래도 <laughs> 자동차인가 오토바이인가.
엄청 편할 것 같은데요?
아, 이 아저씨가 저거 뭐 그냥 <laughs> 차지 저거는 뭐 타라고 해줘야지.
<laughs> 와,
이 아저씨가 잘 타는 아저씨인가 보다.
아, 리어요? 와, 근데 차선 거의 다 먹네요, 진짜. 와,
그렇지, 저건 거의 승용차라고 봐야지.
크다, 크다. 아유.
왜?
이거 너무 따라왔는데? 우리 요 가는 길이 아닌데?
<laughs>
<laughs> 아, 뭐.
이 아저씨들 원주로 직접 가는 것 같은데?
네, 원주 돼 있던데. 아, 유턴인데, 우리는.
아, 그만 보고 이제 돌자 우리.
<laughs> 아, 미치겠네. 유턴이요.
오케이.
와, 진짜 멍 때리면서 따라왔네, 씨.
구경하느라고.
여기서 좌회전. 아유, 내비도 이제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좌회전에서 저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응?
둥근데.
저기 동량 대미 쪽으로?
네. 아, 어이가 없네요. 생각해보니까. 이래서 멍청한 놈이 로드 보면 안 돼요. <laughs>
<laughs> 뭘 멍청이야.
저 저번에는 두찌랑 어디 갔었는데 주유소 고급료를 진천을 찍었거든요, 분명히 제가. 근데 가다 보니까 이게 내려가는 게 아니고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서울로. 여기 서울인데? 서울인데 뭐지?
가는,
그러니까 똑같은 이름의 주유소를 서울에 있는 데로 찍었어요. 아,
아니, 내비 보고 키로수 안 봐?
키로수도 얼마 안, 왜냐면 그때가 이제 서울이나 진천이나 중앙쯤에 있어가지고. 근데 웃긴 게 둘 다 가면서 와 풍경 좋다 여기 어디야 막 이러면서 가다가 갑자기 여기 서울 같은데요? <laughs>
<laughs>
우회전이요? 뭐 이렇게 시골길로 가지?
오케이. 다목적댐 안 찍은 것 같은데? 이상한 데 찍은 것 같은데?
그냥 충주 테두리 도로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손으로 찍었거든요?
일리 가도 되긴 하네. 근데 너무 이상하게 안내해준다.
잘못 찍었나?
동생 내비가.
저는 주소 찍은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손으로 찍은 거라서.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이요? 왼쪽으로 쭉 가면 이제 시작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커피. 그런데 커피 한 잔 먹고 가야지.
아, 어디서요?
좌회전, 좌회전. 저기 저 다리로, 저 다리, 저 다리. 충주댐 구경하고 가야지. 아, 저 겉으로 삥 돌게 했구나.
네. 이렇게 돌면은 풍경을 못 보는 코스인가?
못 보지.
아, 그래요?
아니, 보긴 보는데 좀 덜 보지.
아, 그러면은 형내비 따라갈게요.
여기 커피 먹으면서 다시 정비를 하자고.
네네. 네.
쭉 가면 돼.
네. 안녕.
아이고.
와, 차 미쳤다.
나올 때 일 나오면 안 되겠다.
와, <laughs> 차 뭐야 이거?
끝이 없다.
풍경보다 차밖에 안 보이는데요?
오른쪽을 봐, 오른쪽.
<laughs>
왼쪽 보지 말고. 반대로 나가도 되는데 왜 다 굳이 일리 나오지?
눈치 게임에서 진 거 아닐까요? 우와, 미쳤다. <laughs> 다 밥 먹으러 가는 건가?
선택을 잘해야 돼.
우린 먹고 왔는데.
그렇지, 여기 충주댐 구경하고 봄꽃들은 다 폈네.
<laughs>
응? 개나리, 진달래 그냥 뭐.
네, 실컷 구경하네요 오늘. 와, 이쁘다. 원래 꽃 구경하러 잘 안 다니는데.
아, 여긴 환하네.
우와, 형 이거 차 봐요.
어? 한이야.
차.
오, 이거 뭐야? 람보르기니야?
그런가 봐요.
야, 오.
멋있다. 야, 이쁘다.
야, 이거 언제 나가냐, 이 사람들.
그러게요. 저희는 그냥 이대로 타고 그냥 계속 도는 거예요?
돌면은 그 아까 너가 찍은 그 내비 그 길로 나가.
아, 오, 노년의 부부.
오, 골드윙아.
아, 요쪽에도 딱 폈어야 되는데, 그죠?
그러니까.
양쪽으로.
양쪽으로 펴야지, 이거는.
예. 아, 여기가 다목적 그거구나, 댐. 오, 씨, 오늘 오길 잘했네요, 그래도.
딱 좋네. 꽃가루 싹 날리면서 그냥.
예, 이제 다음 주 비 오는데.
와, 오, 요 아래가 진짜네.
와, 이쁘다. 못 들어가나?
근데 걷고 싶진 않고. 못 들어가지.
에이, 사진이라도 한방 탁 찍으면은 진짜 이쁘겠는데요? 후!
꽃가루 들어왔어.
후! <laughs> 후! 와, 푸드트럭도.
여기서 이제, 아이, 개놈의 새끼 깜짝 놀랐어. <laughs> 아, 잠깐만, 새끼가 저거.
그럼 여기 댐 코스는 형님 따라다닐게요. 아, 이렇게 내비 찍는 게 어렵지. 경유지를 어디 어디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충주댐은. 아우, 어렵다 어려워 내비 찍는 거. 어우, 경유지 몇 개 찍은 거예요?
3개.
3개.
도착지까지 4개.
어렵다 어려워 내비. <laughs>
와, 이쁘다. 후.
어허이, 대타로들 많이 왔네. 여기가 드라이브 코스네.
아, 좋네요. 와, 이쁘다, 이뻐.
이건 길목으로 들어가서 벚꽃을 그냥 다 이걸로 벚꽃으로 해놨구나. 꽃나무로.
어우, 가는 길 쭉 있네요, 계속.
쭉,
왼쪽에도 있어야 되는데 왜 안 심어놨지?
캠핑장도 있네.
아, 오늘 그래도 원 없이 구경하고 가는 것 같네요. 와, 여기 무슨 바다 같다. 와, 광활하네요, 진짜.
와, 빠진다, 여기.
와, 엄청, 엄청 광활하다. 바다인데요, 바다 완전?
그러니까.
오늘 힐링 지대로네.
겁나 커.
우와, 여기 무슨 해변가 같다. 와,
<laughs>
와, 이쁘다, 이쁘다.
여길로 오길 잘했지.
예, 좀 긴가민가 했어요, 출발할 때도. 뭐 볼 거 있나 막. <laughs> 근데 막상 오니까 네, 좋네요.
맞네.
앞차도 아주 그냥 손 내밀고 만끽하네요. <laughs>
<laughs> 봄을 느끼고 있네.
예, 어이, 드라이브 코스 잘 왔다. 와, 어찌 이렇게 광활할까, 씨. 유람선 타면은 볼만하겠는데요, 여기?
요 충주, 길고 넓지.
한 번도 안 타봤어요.
할 일은 거의 뭐 여자친구나 있으면 모를까.
예. <laughs> 아, 그래서 못 타봤구나, 내가. <laughs>
<laughs> 그렇지. 애들이 많이 크니까 거의 와이프랑 둘이만 놀러 다녀.
네. 아, 그럼 더 좋지 않아요?
좋기는 좋은데 또 맨날 벅적거리다가 형은 딸이 셋이거든.
아, <gasps> 딸 부자시네요.
딸 부자인데 <laughs> 벅적거리다가 둘이 다니면 좀 약간 뭐랄까 어색해?
아, 딸이면은 막 애교 많지 않아요?
애들?
남자보다?
남자애들보다는 딸들이 낫지.
네, 저도 결혼하면 딸 낳고 싶어요. 아들보다.
딸 좋지. 아들, 딸 다 있는데 <coughs> 여기 좌회전인지? 뭐야, 산길로 간다잉. 거의 임도인데 임도.
오프로드 타는 거 아니죠? <laughs>
<laughs> 임도다야, 임도.
이런 길은 또 처음 와보네.
<laughs>
와, 오프로드다.
좋아, 좋아. <laughs> 조심해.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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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야, 그래도 포장돼 있는 게 어디냐? <laughs>
<laughs> 포장 안 돼 있으면, 예, 포장 안 돼 있으면 안 갔을 것 같아요.
포장 안 돼 있는 데도 많어, 임도.
오, 쫄리는데, 쫄리는데.
<laughs> 뭐가 쫄려.
오.
<laughs>
와, 이거 어디까지 이렇게 가는 거지, 이거? 와,
얼마 안 남았어. 정상이 얼마 남지 않았어.
정상에서 끝나면 어떡해요?
아니야, 반대로 내려가는 길 있어.
대박. 오토바이 타고 이런 데로 다니.
<laughs> 에이, 우리 뭐 다 TCS 되니까 뭐 슬립은 안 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귀가 멍멍해지는데?
전 아직이요. 엄청 높이 올라왔단 얘긴데, 그럼?
여기가 해발 480, 450 거의 피반령 수준인데?
네. 헐. 헐.
<laughs> 야, 근데 경치는 죽인다, 야.
경치볼 지금 그게 안 돼요, 저는. <laughs> 자빠질까봐 이제.
나는 이제,
와, 여기서 엄청 높네. 씨.
오, 여기 와봐, 여기. 여기가 대박이야.
오, 무섭다.
이야.
와, 무서워, 무서워.
와, 저거 봐. 와, 여기가 정상이다. 이제 내리막길.
수티제, 나술이제. 와, 내리막길이 원래 더 무서운데?
둘이제. 아, 나도 오토바이 타고 이런 데는 또 처음 와보네. <laughs>
<laughs> 아, 멋있긴 멋있다.
야, 천천히 가야 되겠다, 여기 이제. 이거 내려가면 한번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손이 너무 저린데?
네, 저도요. 저는 올라올 때부터 이미 긴장해가지고 막 손에 힘 빡 들어가서. 오, 여기 깊다. 깊다, 깊다, 깊다.
짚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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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다, 깊다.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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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각 나오면 안 돼. 그냥 노잼으로 끝났으면 좋겠네요, 영상.
<laughs> 그래야지.
네. <laughs> 오, 여기 또 왜 이렇게 깊어?
그래야지.
왜 이렇게 깊어? 아우, 씨.
자, 다 왔다.
할렐루야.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다 왔어요. 여긴 진짜 인적이 드물다.
좌회전이에요?
좌회전.
네. 오, 다 탔다. 와.
한적한 마을이네.
네, 조용하네요. 차도 안 다니고.
야, 요 동네 살면 제트스키 하나 사가지고 재밌겠다, 야.
<laughs> 뭐 해 먹고 살아요? <laughs>
아, 일은 해야지. 유튜브? <laughs> 어우, 왼쪽에는 목련이다.
오, 와우.
목련 오랜만에 보네. 요.
와, 충주 엄청 기네요. 이게 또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서 더 길게 느껴져요. 오오오.
왜?
참새가 헬멧에 부딪힐 뻔했어요.
어허, 조심해.
와, 참새가 코앞까지 왔다가 날아갔어요.
<laughs>
이야. 오.
오, 여기도 깊어. 오. 재밌는데? 재밌어.
와, 코너가 그냥 엄청 많네.
예. 재밌는 길이요. 근데 왜 오토바이들 많이 올 것 같은데 왜 오토바이밖에 없지? <laughs>
<laughs> 다 타고 지나갔나?
당분간 저기 뭐야 <laughs> 휘발령 이런 데 생각도 안 날 것 같은데.
<laughs> 그러게요. 직진이 없네요, 직진이 진짜.
직진이 없다?
<laughs>
꼭 우리 인생 같네. <laughs>
와, 이렇게 길게 와인딩은 처음 타보는 것 같아요.
아따, 길 재밌네 여기. 벚꽃잎 휘날리며.
벚꽃은 이제 감흥이 없네요. 너무 많이 봐서.
<laughs> 그러게.
오늘 하루 종일 봤으니, 아, 그래도 좋다. 와, 또 벚꽃길 시작이네.
좀 지겨우려고 한다.
네.
근데 여기는 중앙선도 없어.
헐.
약간 인도 같은 느낌? 조심해야겠네. 여기 앞에 차 오는 거.
네. 와, 계속 꼬부랑길이네요.
<laughs> 코스 잘 잡았네.
<laughs> 이제 손에 힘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laughs> 좀 쉬어야 되나?
뭐 그 정도는 아닌데. <laughs> 와, 엄청 길다 진짜. 징글 맞네, 징글 맞아.
여기 무릎 꿇는 애들 좋아하겠다.
<laughs> 너무 긴데요, 진짜.
응? 어.
1시간 넘을 것 같은데요, 코스?
코스 아까 1시간이었어.
1시간이요?
아니, 1시간 20분 정도였나?
와,
거기 청풍면 그쪽까지?
와, 1시간 넘는 거면 거의 뭐 서킷 타는 <laughs>
약간 지금 그 코스 연습하는데, <laughs> 야, 씨, 뭐 이렇게 꼬부랑꼬부랑이냐, 이거. <laughs> 너무 재밌는데?
약간 일본에 나오는.
<laughs> 그렇지, 드리프트?
네네네. <laughs>
이니셜 D?
네. 차 오는데요. 우리나라에 이런 데가 있다니.
드래곤 로드야, 뭐야, 씨.
<laughs> 자동차 드리프트 잘하는 사람들 와가지고 여기서 타면은 재밌을 것 같긴 하겠대요.
재밌겠어.
예. 그 일본에 나오는 그거 마냥.
이 길의 끝은 어디인가? 야, 우리 코너 달인 되는 거 아니냐?
<laughs> 도착하면 타이어 삼각형 돼 있는 거 아니에요?
타이어?
네. <laughs>
<laughs> 아이, 그러게.
옆에만 달아가지고.
타이어 갈기 전에 여기를 왔어야 되네.
<laughs>
<laughs> 안 그래도 옆댕이 많이 남아가지고 좀 아까웠는데.
평생 탈 코너 다 타는 것 같아요, 오늘.
그러니까. 어우, 여기는 당분간 안 올 것 같은데.
저도요.
어우, 오도뱅이, 오도뱅이, 오도뱅이.
오, 깜짝 놀랐네.
아슬아슬하지 않았어, 방금?
예.
<laughs> 갑자기 튀어나와서.
예, 속도 빨랐으면 위험했어요.
여기 만만치 않은 코스구나. <laughs> 만만치 않아.
<laughs> 좀 힘드네요.
담배 한번 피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씻고 갈까?
예. 그늘이 없네요, 근데. 아우, 힘들어. 아우, 힘들어. 팔 저려.
남은 건 18km인데 게으른하고까지 1시간 17분.
지금부터요? 와.
이제 중앙선이 생겼는데?
<laughs> 꼬부랑이 좀 끝났으면 좋겠어요.
버스도 오는데? 이제 거의 끝났어.
체력 소모가 엄청 심한데요, 와인딩.
그러니까 이제 끝났어. 꼬부랑길은 이제 끝.
아, 드디어 끝났네.
지옥길은 끝났다 이제. 차 많다.
와.
<coughs>
이제 지옥 시작인 거 아니에요, 이게?
자동차 주제 우리보다 소리가 더 커.
방귀 끼는데요? 하이, 하이, 하이.
아, 겁나 시끄럽네. <laughs> 그렇게 요란하네.
<laughs>
야, 여기 바위 멋있다.
와, 자연적인 건가?
그러겠지.
갑자기 생뚱맞게 나타나니까 어색한데요?
그래서 석갈비가 있나봐.
<laughs> 와, 지옥 탈출이다, 지옥 탈출.
탈출. 저 뭐냐? <laughs> 준모.
장난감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나도 뭐 장난감 사고 오는 줄 알았어. 여기 벚꽃은 하얀데?
네, 새하얀데요, 완전.
아, 맞네.
다 왔다, 다 왔다. 게으르나고 도착. 드론 큐!
아이, 다 썩었네. 씨, 잡고 올라갈 게 없네. 저기 있다. 예, 보여요. 아이, 어떻게 올라가지? 와, 이거 올라갈 수 있나? 와, 씨. 아. 떨어져라, 씨. 된다, 됐다. Yes! 와, 나 이제 근데 어떻게 내려가? 아. 엄마, 엄마, 엄마.
날개 부러졌어.
아, 날개는 괜찮아요.
다리, 다리.
진짜요? 에이씨. 다리 가요? 날개 가요?
다리가 이거 봐.
헐. 아.
어떡해.
어이! 어이! 아우, 얘 아파가지고 발광하네.
그러니까 아파가지고. 아유.
아, 슬프다. 아우, 영상 뭐 찍은 것도 없는데 다리가 아주 작살났습니다. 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